자, 저희 keeping장의 또 다른 그 다이, 그 저 건너편, 반대편에서 보면 이런 풍경이 또 나옵니다. 반대편, 뒤편이에요. 여기 지금 몽클님께서 열일을 하고 계신데 빨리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몽클님은 카메라에 나오는 걸 별로 많이 좋아하지는 않으셔가지고. 자, 아이고, 자꾸 엉덩이가 시각에, <laughs> 시야에 걸리네요. 어, 열일하고 있는 아름다운 뒷모습, 정원을, 저희의 정원을 아름답게 가꿔주시고 계십니다. 짠. 이렇게. 몽클 다이 다이. 자, 지금 보여드리는 요 뒷모습 아이들은 말화분들이에요. 앞면에 보시면 쫙 말로 전시돼 있는 거 아시죠? 저희 keeping장. 그 말화분 아이들 뒷모습이 이렇게. 뒤에서 보면 그냥 깔끔하죠? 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